있습니다. 권자리스 점프 착지 아름답습니다. 와, 지금 네, 일산에 있는 미니카 경기장 사고몰입니다. 오늘 이렇게 상품들. 자, 연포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도색 카울 포함된 마하프레임, 그리고 섀도우 샤크, 모터, 그리고 호랑이 애벌레, 호랑이 애벌레 사 등, 그리고 과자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등 해서 진행하고요. 오늘 스물세 분, 자, 많은 분들 참여하셨습니다. 자, 검찰려고 하고요. 자, 출전 차량들 이렇게 보입니다. 검차하겠습니다. 네, 오늘 출전한 차량들 이렇게들 준비해 주셨는데요. 일요일날 백삼십 모터 대회는 롤러 변경 안 되고요. 모터는 기본 모터입니다. 롤러 변경, 색깔 변경 정도는 허용 드리고요. 롤러 변경은 안 됩니다. 그리고 마룬 타이어 없죠? 마룬 타이어 없는 쭉 보겠습니다. 없고, 자, 알루미늄 휠 없습니다. 그리고 폴리카보네이트 바디 없습니다. 자, 데스매치 룰로 시작하겠습니다. 효주 엄마, 성훈, 유아 아빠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대결 삼 라운드 중에 첫 번째 대결 출발했습니다. 자, 유아 아빠님께서 가장 빠르 하죠. 자, 성훈 선수가 이 등, 그리고 효주 엄마님께서 삼 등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세컨 랩 진행 중입니다. 첫 번째 바퀴 먼저 통과한 것은 자, 유아 아빠님. 자, 사십 도 뱅크 지났고요. 자, 마지막 아, 주행 좋습니다. 자, 같은 레인이 되셨죠, 지금? 유아, 청, 성훈 선수 이탈이고요. 축하드립니다. 유아 아빠님, 네, 유아 총장 효주 준비 출발입니다. 자, 다음 주자 정화 효주 아빠, 그리고 정진규 세 분 준비하세요. 정화 효주 아빠 정진규. 자, 한 대 이탈했습니다. 자, 먼저 들어온 것은 유아 선수. 야, 저번 주 챔피언! 아, 이탈! 자, 한 대 넘은 차 누구죠? 청명인가요? 와우, 청명 승리! 삼, 이, 일, 준비. <laughs> 출발입니다. 늦은 제로 일 초 늦게 지금 출발해버렸고요. 하지만 이거 데스매치기 때문에 살아남은 승리예요. 야, 늦게 출발하신 효주 아빠님께서 자, 지금 점점 치고 올라옵니다. 삼 등에서 이 등으로 올라왔고요. 자, 정진규 선수 도망가는 중. 자, 효, 효주 아빠님께서 선두 지금 뺏었습니다. 자, 에이씨 통과한 효주 아빠. 자, 파이널! 와, 이탈! 자, 정진규 앞, 선수 앞을 막았습니다. 으아! 나 혼자 못 죽는다. 자, 차를 안 잡아주십니다. 와, 지금. 자, 정진규 선수께서 지금 웃고 계시지만 지금 울고 있, 어, 일부러 못 잡는 척, 나 혼자 못 죽는다. 아, 저 아저씨. 자, 정진규 선수도 승리를 해드릴게요. 두 분 승리입니다. 레디? 액션. 자, 잭잭, 잭잭. 아, 잭파파님이시군요. 네, 잭파파 선두. 그 뒤를 성훈파파. 성훈파파 역전 가능합니다. 잭파파 파란색. 자, 파란색, 잭파파. 착지 좋고요. 이제 세컨 랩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킷. 자, 우리 튜닝 없이 이렇게 잘 달리서, 어, 한 대 이탈. 성훈파파님 이탈. 자, 잭파파 그리고 챔피언 남았습니다. 파이널 랩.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신 잭파파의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출발입니다. 이박하 아르아빠 잭잭 출발했습니다. 자, 이박하 빠릅니다. 이박하. 아, 잭잭 선수 치고 나옵니다. 빨간색 잭잭. 빨간색 잭잭. 자, 이박하님 선수 다시 뺏었고요. 마프레님, 아, 이박하님 이탈. 자, 잭잭 선수 선두로 나오고 지금 아르 아빠님. 아르 아빠님 치고 나옵니다. 아르 아빠 하얀색이죠. 자, 잭잭 선수 아직까지 일 등. 아르 아빠 이탈. 잭잭 선수 승리. 배서진. 뺏어 빵구. 배서방. 구. 배서방. 구. 아, 지금 뭐야. 아, 프로 이탈. 자, 어서오세요. 자, 두부 대결입니다. 아빠와 아들 대결. 자, 누가, 누가 이탈이죠? 아빠가 이탈. 축하합니다. 배서진 승리. 호카 속도이동 황판식 출발했습니다. 아, 제가 적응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황판식 선수. 자, 호카 빠릅니다. 호카. 이게 누구요? 호카 선수잖아. 아, 호카 이탈! 자, 여러분 속도 위반 그리고 황판식 두 번의 대결입니다. 자, 황판식 빠릅니다. 이제 세컨 선두는 황판식. 점프. 어, 착지 좋고요. 아, 돌아온 황판식. 항상 우리 사고물에서 매주 입상을 안 하면은 밥을 먹지 않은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의, 벌써 이게 끝났습니다. 다 돌았어요. 자, 출발입니다. 아르후야 정진규 청년 유아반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르후야 선수 대결입니다. 자, 후야 선수 선두죠. 엠에스. 자, 엠에스 기본 캐시, 야, 왜 이렇게 잘 가냐, 너? 자, 아르 선수. 자, 열심히 따라가고 있지만, 자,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모르죠. 하지만, 파이널 랩. 자, 선두는 아직까지는 후야. 자, 이, 이 간격이 좁혀지지가 않아. 와우. 축하합니다. 승리는 후야. 레디. 출발입니다. 자, 바로바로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잭잭 재판반 정한 선수 준비해서 나와주세요. 자, 유아 아빠님께서 지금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유아 아빠님, 오늘 입상 가능하겠는데요? 입상 가능하겠습니다. 엄청납니다. 미쳤습니다. 자, 과연 굉장합니다. 아, 버텨내면서 저의 저주를 버텨내면서 유아 아빠님께서 자, 한 대 이탈했습니다. 유아 아빠 들어오기 직전 승리는 축하합니다. 유아 아빠님. 점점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잭잭 선수 빨간색, 잭파파 파란색, 정화 선수 검정색, 슬래시 리퍼 이렇게 출발하셨고요. 자, 아빠와 아들 대결 멋있습니다. 아, 둘 다 이탈! 이야, 어깨빵에서 둘 다 이탈을 이거 정화 선수 승리 십 초 드립니다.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스위치 원. 준비 출발. 자, 다음 주자 정화 유아 아빠, 그리고 여기서 이기신 분들 결승할게요. 후야 황판식 배서진 대결입니다. 야, 한 대 이탈. 한 대로 달린다. 잡아줘, 잡아줘. 유아야, 오, 고맙다. 유아 잘했다.
보겠습니다. 누구 차죠? 황판식 선수인가요? 축하합니다. 황판식 승리. 올라옵니다. 자, 황판식, 성화, 그리고 유아빠. 자, 최종 승리를 위한, 최종 준결승 올라가기 위한 일 라운드 결승 시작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바퀴 먼저 황판식! 황판식 이탈! 둘 다 이탈! 자, 유아빠님만 남았습니다. 현재 유아빠님. 자, 황판식 선수 이탈 안 한 척하고 있지만 이탈이고요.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치열해 보이지만 지금, 어, 지금 아빠의 승리를. 다음 주자 청명 잭파파 배서진 세 분 준비하세요. 청명 잭파파 배서진 준비하세요. 자, 유화 효준 성원 출발했습니다. 자, 세 분의 레이스. 유화 선수 지금 빠르지만 성훈 선수 치고 나옵니다. 성훈, 유화 동시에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성훈 선수 앞서고 있습니다. 성훈. 자, 성훈 선두. 빨간색 성훈. 보라색 유화. 마지막이죠. 착지 좋고요. 성훈 선수. 자, 유화 선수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점점 좁혀옵니다. 과연! 자, 삼 번 레인 성훈 선수 버티면서 승리입니다. 출발. 자, 성, 청명 잭파파 배서진. 어서오세요. 자, 현재 이 라운드 진행 중입니다. 오늘 총 삼 라운드 진행합니다. 아, 절반 왔습니다. 자, 달리고 있는 두 분. 자, 한 대 지금 안전하게 잘 가고 있지만 앞선 차들, 어, 한 대 이탈이고요. 두 대 이탈이고요. 마지막 이탈은 뒤에 있는 차 누구시죠? 챔피언 성우파파 잭잭 출발입니다. 자, 챔피언 그리고 성우파파 잭잭 세 분의 대결 누가 이길지 기대가 되는 가운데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자, 잭잭 선수가 빠른 걸로 보입니다. 잭잭 선수 선두. 자, 그 뒤를 성우, 성우파파님이 치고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성우파파 이탈. 오! 자, 뒤차, 뒤차 승리로 제가 해드릴게요. 이 정도 충격은 제가 승리로 해드립니다. 네. 성우파파 좀 덜 미안하게. 자, 두 분 승리입니다. 누구죠? 자, 챔피언 그리고 잭잭 선수 두... 출발입니다. 자, 속도 위반 선수 엔에이 그리고 황 누구 누구야? 호카? 호카 선수 치고 나옵니다. 자, 닉네임 바꾸셨네요. 자, 호카 좋습니다. 호카 선수 선두. 아우, 저 뭐야? 자, 우리 여성 유저분들 노란색 노란색이고 호카 선수 보라색이네요. 아, 보라색 이탈해라. 보라색 이탈해라. 아, 이탈 안 하네. 제 저주는 행운입니다. 아, 다른 분이 이탈했잖아. 아, 여성 킬러요, 뭐요. <laughs> 안녕하세요. 출발입니다. 자, 황판식, 정진규, 효주 아빠 세 분의 대결. 자, 황판식 알록달록 이쁩니다. 핑크, 핫핑크. 핫핑크 차량 무시무시합니다. 어우.
아라파리, 효주 아빠님 이탈. 자, 에이알, 자, 주행 좋죠. 과연, 리어 관련, 오! 살아나왔습니다. 이야, 운 좋다. 리어 관련돼 살아나오면서 일 등까지 축하합니다. 승리는 황판식. 준비, 출발. 어, 바로바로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어, 지-, 진행이 아주 원활합니다. 자, 트로이 선수 치고 나오죠. 트로이 선두입니다. 자, 트로이 선수 선두 점프 착지. 아이고, 이박판의 이탈. 트로이 그리고 아르 선수, 우리 어린 친구 두 분 남았습니다. 자, 현재 세컨 선두는 트로이. 자, 마지막 어려운 구간 착지 좋고요. 자, 이대로 버티면 트로이 선수 승리인데 아르 선수 이탈. 트로이 승리. 자, 지금 오늘 처음 오신 정화 선수 화이팅입니다. 출발. 정화 그리고 아르 아빠님. 정화 선수 브이에스로 나오셨습니다. 그죠? 브이에스라는 지금 슬래시 그 차인데 브이에스가 사실 우리 기본킷에서 그렇게 막 성능이 좋진 않아요. 예. 그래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아르 아빠님 좀 더 빠르고요. 어우, 좀 참 좋습니다. 아르 아빠. 자, 우리 잠시 접으셨다가 오랜만에 오신 우리 효주 아빠님은 요즘 또 즐기고 계십니다. 예, 승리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아르 아빠님 소닉 차량으로 승리. 자, 정환 선수도 주행 좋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아르 출발입니다. 후야 배서방구 두 분 대결. 배서방구 빠릅니다. 배서방구 선두. 자, 후야 선수 이 등. 자, 배서방구 점프 좋고요. 엠에스 대 엠에이 대결. 자, 만타레이 퍼플 스페셜. 자, 저거 인터넷에 있으면 사세요. 이제 안 나옵니다. 축하드립니다. 승리는 후야! 스위치온. 쓰리, 투, 원. 자, 살짝 사실 부정 출발 한 명 있었는데 그냥 갑니다. 차이가 똑같이 들어오면 제가 빨리 놓으신 분은 패배를 할 거예요. 하지만 그런 경우는 크지 않죠. 자, 잭잭 선수 빠르죠? 잭잭 선수 승리입니다. 이 등은 청명. 준비, 출발. 황판식 선두, 홍카 이 등. 챔피언 치고 나옵니다. 챔피언. 자, 이 등 선두도 꼭 똑같고요. 앞서가는 황판식 다 잘 도망가고 있습니다. 차이가 별로 없네요. 자, 이 세대 치열합니다. 자, 이제 세컨 랩 통과 했고요. 마지막, 마지막. 자, 황판식 역전당했습니다. 챔피언 선수. 아, 버텨내는 황판식. 자, 챔피언 바짝 죽고 있습니다.
와우, 차이가 없어요. 황판식 승리 축하드립니다. 자, 준비하시고 트로이 선수 대기 출발. 자, 자, 아라아빠 빨간색 치고 나오는 후야. 오, 트로이, 트로이, 트로이 선두입니다. 에이씨 통과한 트로이 점프도 어, 찍혔지만 살아남고, 아이고, 후야 선수 이탈. 자, 아라아빠 트로이 두 분의 대결. 이제 세컨 랩 통과 누가 먼저 할까요? 트로이 선수가 통과 먼저 했습니다. 아, 두 분의 이탈. 준비하시고 레디 출발입니다. 자, 황판식 잭잭 선수랑 대결하실 한 분. 여기서 이기면은 굉장히 확률이 높습니다. 세 명 대결하는데 두 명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트로이 선수 선두고요. 아빠 느리대. <laughs> 아빠 이겨라. 아빠 느린데? <laughs> 아빠, 아빠 느려. <laughs> 느려. 축하합니다. 트로이 선수 승리. 자, 준비하시고요. 봐준 거 없습니다. 황판식도 어린이에요. 아, 어른이군요. 큰 어른. 어, 어른? 어른이라고? 애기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laughs> 아, 놔, 놔! 자, 저래놓고 이겨 대박이다, 씨. 자, 일단 그래도, 와, 일단 한 대 뒤집혔고, 한 대 뒤집혔고. 자, 한 대 뒤집혔고. 자, 아, <laughs> 안 날라서 되는데. 자, 지고 싶어도 지기 힘든 황판식 선수. 승리 좋습니다. 트로이 선수 선두. 자, 잭잭 황판식 가능성 높죠? 자, 트로이 선수 축하합니다. 이 라운드 승리. 그리고 황판식 두 분입니다. 자, 삼 라운드 준비 출발. 자, 속도 위반 빠릅니다. 노란색 엠에이디씨알 공이 주인공은 속도 위반. 자, 오늘 친구들 챔피언 그리고 후야 선수. 아, 후야 이탈. 마지막이죠. 자, 챔피언 선수 역전 가능할까요? 가능할까요? 아, 될 것 같습니다. 승리는 축하드립니다. 속도 위반 시도 켜주시고 스타트. 가세요, 그냥. 다시 할까요? 다시 하겠습니다. 잡아주세요. <laughs> 네. 누구나 지금 행복한 제주에 좋습니다. 자, 와우, 빠릅니다. 아, 눈에 이탈 안 되면 성훈! 축하합니다. 성훈 선수 촬영 맞나요? 잭파파님이요? 저거 누구야? 빨간 거. 네. 출발. 자, 정진규, 이박하, 배서진 세 분 출발했습니다. 자, 배서진 선수 이 등, 일 등, 배서진 선두로 나왔습니다. 자, 정진규 선수, 아, 이탈. 자, 배서진과 지금 이방카님의 대결. 선두는 배서진, 이방카님, 과연. 아우! 배서진 이탈로 이방카님 승리입니다. 청명, 잭잭, 정화 출발입니다. 자, 유화, 효주 아빠, 효주 준비하세요. 자, 청명, 잭잭, 정화 선수.
잭잭 빠릅니다. 잭잭 선수 청명 이 등. 잭잭 청명. 어, 두 번째. 이거 잡아줘야 돼, 차량. 어, 유아야. 차량 잡아줘. 자, 잭잭 선수 지금 첫 번째 지금 청명 아쉽게도 이탈. 이제 패자 발작 있습니다. 자, 잭잭 선수 완주하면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잭잭 승리. 과연 효주 아빠 이 번, 자, 효주 삼 번 출발입니다. 자, 온 가족이 나와서 레이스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 아름답습니다. 자, 한 명 역주행 시작했고요. 이탈할 겁니다, 여기서. 한 대 남았네요. 저 차 누구? 잠깐, 잠깐, 왜 출발하고요? 왜 출발했어? 준비하시고. 자, 엠에이 대 엠에이 대 슈퍼투입니다. 호카, 아르, 아르 아빠 출발입니다. 자, 아르 아빠님 주행 좋고요. 오랜만에 오신 아르 선수 과연 어떤 결과 보여줄지. 아르 아빠님 선수, 호카 이 등, 그리고 아르 선수 삼 등. 현재 세컨 랩 주행 중입니다. 선두는 아르 아빠. 어우, 착지 좋고요. 이탈도 하네요. 자, 아르 아빠님 우리 기본키 항상 좋은 결과 보여주셨던 적이 많죠? 축하드립니다. 아르 아빠 승리 슈퍼투! 자, 참고로 배서방구 대신 제가 배, 배서진이가 나왔는데 그냥 진행합니다. 차량 변경은 안 됩니다. 본인 차로만 해야 됩니다. 자, 배서방구 선수 선두고요. 자, 곤잘레스 역전 이탈! 재밌게! 자, 곤잘레스님 아쉽게도 자, 이탈하셨고, 배서방구 선수 착지 좋습니다. 자, 만타레이 퍼플 배서방구 진행하셔도 돼요. 네. 승리는 배서방구 축하합니다. 준비하시고요. 마지막 게임입니다. 출발. 자, 정진규 선수 빠르고요. 효주 엄마님 이 등입니다. 정진규 착지 좋고요. 효주 엄마님 이탈. 아, 효주 엄마님 이탈. 정진규 이탈. 장민하고 차보죠. 아루 선수 승리. 준비하시고 호카, 백파파, 곤잘레스 세 명의 우리 어른이들, 어른이들 대결. 자, 선두는 곤잘레스 어른이. 자, 곤잘레스 어른이 첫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착지 좋습니다. 그 뒤를 호카 어른이가 뒤쫓는 중. 자, 세컨 선두는 곤잘레스 어른이. 자, 마지막 착지 좋고요. 자, 자, 이 아저씨는 속으로 생각했는데 갑자기 왜 나타나가지고. <laughs> 다음 주자 효주, 정환, 후야 준비하시고요. 유화, 청명, 배서진. 진짜 어린이들 나왔습니다. 아까는 어른이들이었고요. 아, 청명 아쉽습니다. 출발과 함께 이탈을 뻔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이 끝이 아니라는 걸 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음에 또 있습니다. 그죠? 자, 두대 이탈 배서진 아쉽습니다. 승리는 축하합니다. 저번 주 우승하신 유화 선수. 레디 액션. 자, 후야, 정아, 효주. 아이고, 누구 차요? 차 두 대가 날아가 버려서 한 대만 남았어. 누구 차요 이거? 효주 선수 승리입니다. 자, 긴장되는 가운데 성우파파 챔피언 출발. 자, 챔피언 선수 주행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유지를 해야 될 텐데요. 자, 성우파파님. 자, 두 분의 이탈이지만 성우파파님의 늦은 이탈로 승리는 성우파파님이십니다. 준비. 삼 번이요. 레디. 출발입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각 경기 이기시면은 네 명이 올라가죠. 네 명 중에 세 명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굉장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속도 위반 선수 엘씨까지 통과하면서 첫 번째 바퀴 먼저 통과했습니다. 이박하 일 호 속도 위반 이탈, 속도 위반 이탈. 자, 이박하 선두, 그리고 성훈 선수. 아, 자, 속, 이박하. 자, 마지막이죠. 성훈 선수 역전 가능합니다. 아, 성훈 이탈! 축하드립니다. 이박하 승리입니다. 자, 아라아빠 일 번, 효주아빠 이 번, 잭잭 삼 번, 잭잭 삼 번 준비해주세요. 레디! 출발. 자, 운명의 단짝 아르아빠 그리고 효주아빠 드디어 만났습니다. 자, 그리고 잭잭 선수, 선두는 잭잭. 자, 사이좋게 이 아저씨들 둘 다 잭잭 선수에게 패배할지 아니면은, 자, 우리 운정 사나이들 만나요. 잭잭 선수 역전하겠습니다. 아르아빠, 아르아빠. 자, 선두는 아르아빠, 잭잭 재역전. 자, 마지막입니다. 잭잭 선수. 자, 치고 나갑니다. 자, 아르아빠 이 코스 타고 나가면서 역전, 재역전. 자, 마지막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승리는 잭잭. 와우. <laughs> 잭잭 선수. 레디. 액션. 야, 이번에 아르 선수 뒤에 안 걸렸습니다. 자, 곤잘레스 선두지만 지금 배서방국께서 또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어, 자, 곤잘레스 엄청난 속도로 지금 선두. 자, 곤잘레스 배경입니다. 배경이에요. 배경으로 좋은 점프와 착지. 아, 자, 배서방국 기회가 있을까요? 자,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승리는 축하드립니다. 곤잘레스 승리. 자, 아르 배서방국 출발입니다. 성우파파 효주 유아. 자, 성우파파 이탈. 자, 효주 선수 승리입니다. 효주 선수 승리. 와, 뭐야. 성우파파 유아 선수 너무, 야, 너무 신호 켜주시고, 보시고, 출발. 다음 주자 효주 곤잘레스 대결할게요. 효주 곤잘레스. 자, 선두는 이방카님, 그리고 이 등은 잭잭. 자, 이방카 선두 끝까지 유지하면 승리입니다. 자, 뒷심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잭잭 선수. 자, 두 번째 바퀴 선두는 이방카, 두 번째는 잭잭. 현재 세컨 랩 진행 중. 자, 마지막이죠. 자, 이 간격 좁혀지지 않는데요. 이방카님 과연 잘 버텨낼지, 자, 잭잭 선수 역전할지. 자, 마지막입니다. 뒷심 잭잭 보여주나요? 들어! 아리안! <laughs> 좌절과 환호. 준비하시고. 자, 자, 효주 곤잘레스 대결. 자, 이기시면 최종 준결승 올라가시고 지시면 잭잭 선수와 다시 한번 대결합니다. 자, 선두는 곤잘레스, 이 등은 효주. 자, 곤잘레스 점프 착지 좋고요. 이제 세컨 랩. 곤잘레스 빨간색, 효주 선수 파란색, 시로쿠마코. 빼꼼, 시로쿠마코 백컴. 착지! 오! 곤잘레스! 어, 잔인한 아저씨. 잔인한 아저씨, 곤잘레스 산에서 내려온 도사님 축하드립니다. 곤잘레스 승리 미룬 겁니다. 자, 준비하시고 출발입니다. 여기에서 올라가시면 최종 준결승, 그리고 지시면 저! 잭잭 선수 이탈입니다. 효주 선수 승리입니다. 이러면은 와, 행운의 승리! 효주 선수 승리입니다. 아, 잭잭 선수 준비하시고요. 레디, 최종 준결승 이방카 유아빠 그리고 트로이 출발입니다. 자, 완주 기준이고요. 완주 하셔야 됩니다. 완주 못하면 재주행하겠습니다. 자, 거의 세대 동시에 태, 와, 동시에 태, 동시에 태, 와우! 지금 트로이 선수 선두입니다. 트로이 선두. 야, 이방카 들어오다. 오, 유아빠, 유아빠, 이방카 치고 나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잖아! 세대! 와우, 야, 이거 멋있다. 야, 이번 기도 짜릿합니다. 에이알, 에이알, 그리고 에이알. 와우. 자, 보겠습니다. 이방카 일 등! 트로이 이 등! 그리고 유아빠 삼 등입니다. 네. 곤잘레스 왕판식 효주 출발했습니다. 자, 자, 이 아저씨도 빠른 거 봐. <laughs> 이 아저씨도 빠른 거 봐. 이거 봐. 이거 빠르다가 이탈한다니까. 자, 곤잘레스. 아, 자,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자, 세컨 랩 선두는 자, 곤잘레스! 곤잘레스! <laughs> 와! 곤잘레스! 효주 걸렸어. 나무에 걸렸어. 자, 승리는 일 등은 곤잘레스, 이 등은 방판식, 그리고 삼 등은 효주. 어, 좋습니다. 오, 피지컬 좋은 두부 부럽습니다. 길쭉길쭉하니 아주 부럽다, 씨. 나 키 다 컸는데. 자, 준비하시고요. 삼 등 대 삼 등. 자, 일 등으로 올라갈 한 분, 아직 기회 끄는 둘 다 남아있습니다. 자, 유아 아빠님이 살짝 빠르고요. 자, 효주 선수. 자, 여기서 지금은 육 등입니다.
자, 세컨 랩 선두는 유아빠, 이 등, 이 등은 효주, 오 등, 육 등. 자, 자, 착지 좋고요. 유아빠님. 자, 제가 만년 사 등이라 그랬는데, 아, 효주 선수 이탈. 유아빠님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준비. 자, 제가 볼 때도 황판식 선수가 아까 좀 더 빨랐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요? 자, 트로이 선수 속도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자, 오 위가 결정되는 순간입니다. 와, 이탈할 뻔했어. 자, 황판식 세컨 랩 선두 누구나 지금 이탈할 수 있습니다. 둘 다 빨라가지고 누구나 이탈 가능해요. 자, 과연! 아, 이탈했다. 아이고, 황판식 축하드립니다. 송으로의 만남. 잠깐 완주해야 돼. 완주 못하면 재대결이야. 와우, 들어왔다. 축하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한 등은, 한 분은 삼 위, 한 분은, 아, 삼 위가 아니죠. 한 분은 최종 결승, 그리고 한 분은 사 등입니다. 자, 유아 아빠, 그리고 트로이 두 분의 대결. 트로이 선수 빠릅니다. 자, 유아 아빠님 살짝 속도가 아쉬운데요. 자, 완주요! 야, 등대고 일어나게! 와! 뒤집혔는데 다시 일어났어! 저, 낙법을, 낙법을 했습니다. 자, 유아 아빠님께서 그 사이에 선두 달리고 있고요. 자, 일단 완주해야 됩니다. 자, 최종 준결승이기 때문에 완주해야 승입니다. 자, 와우, 유아 아빠님 재패 가능합니다. 최종 결승 진출 축하합니다. 그렇죠. 만년 사 등으로 유아빠님. <laughs> 결승은 처음이랍니다. 이방카 곤잘레스 유아빠 일삼공 기본킷 결승 출발입니다. 자, 선두는 누구죠? 곤잘레스입니다. 곤잘레스 배경으로 지금 비친 주행. 자, 사십 도 뱅크 지났고요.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곤잘레스 점프 착지 아름답습니다. 와, 지금 한대 이탈했습니다. 자, 이방카 일단 삼 등. 자, 곤잘레스 과연? 자, 이탈 없습니다. 자, 유아빠님 오늘 이 등인가요? 이 등인가요? 일 등은 곤잘레스, 이 등은 유아빠님, 그리고 삼 등은 이박하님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참여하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